훅 인터뷰.
모두를 위한, 모두를 향한, 모두의 궁금증 훅 인터뷰 대선 시간표 빠르게 돌아갑니다. 자, 단일화가 큰 변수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 대형 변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어떤 발언을 내놓을지 관심 모아집니다. 자, 박근혜 전 대통령 가장 가까운 곳에서 어, 어, 모시고 있었던 분이죠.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선 후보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잘 계신지요?
바빴습니다.
바쁘시죠? 어, 박근혜 전 대통령 건강 상태 어떠신가요? 잘 계십니까?
지금 조금 서서히 조금 회복되고 계시다.
네.
뭐 그 정도로 얘기 듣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뭐 그리고 사면 이후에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설이 있었고 그다음에 생일, 생일도 있었죠.
어, 설 다음 날이 생신이라서 설 집회는 생신 집회와 같이 했어요.
네. 네.
어, 한 오천 명 정도가 오신 것 같고, 아마 그, 어, 마침 생일, 생일 선물을 우리가 정성껏 다 주-, 비싸지 않은 걸로 <laughs> 준비를 했는데 그걸 이렇게, 어, 또 접수를 해주셔서 그전엔 받을 수가 없죠.
오천 명이 모였어요? 예. 네. 네. 그전에는 안 받고.
어, 그전에는 서울구치소 그 앞에서 담벼락 보고 뭐 사람들이 울고 이랬는데 이번에는 아주 기분 좋게 하셨는데, 아무튼 뭔가 대국민적으로 조금 이렇게 행동 반경을 넓히시겠다 하는 그런 입장 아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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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물을 받으셨다는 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퇴원은 언제쯤 하십니까?
어, 유영하 변호사 통해서 얘기 듣기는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몸이 회복됐으니까 아직 퇴원 날짜를 정할 수가 없다.
네. 네. 네.
어, 그것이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한 대로 뭐 삼월 십오일 혹은 그 이후에 더 늦, 아, 이월 십오일 그 이후에 더 늦어질 수도 있다, 이런 추측입니다.
네. 일단 이월 십오일이나 그 이후 이렇게 생각하신다. 네. 알겠습니다. 그때 메시지도 내시겠죠.
어, 국민들한테 메시지 내시겠다 하셨으니까 메시지를 내시겠죠.
네. 아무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사면된 이후에 박근혜를 살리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주변으로 뭉치자, 그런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음, 지금 탄핵 무효하고 이제 명예회복, 명예회복을 하자 이런 입장에서 여러 사람들이 우리 공화당에 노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공화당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오더라고요.
<laughs> 이번에 아무튼, 어, 후보로서 이십오억 육천 후원금은 다 거쳤죠.
네. 바로 다 걷었습니까?
다 걷었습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어, 십삼, 어, 그렇죠.
정치 세력 하자, 하자. 대선도 잘 치르자. 네.
예. 근데 뭐, 어, 서울법대 출신들도 몇 번 현직 변호사들도 오시고 아무튼 세력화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네. 그런데 며칠 전에 박근혜 서포터스 중앙회에서 몇몇 보수단체들이 아, 자, 박근혜 탄핵의 주범은 국민의힘이다.
음.
이렇게 피켓을 들고 이재명 지지하겠다. 이렇게 나섰던데요.
그 주범이 국민의힘은 맞는데 이재명 지지하겠다 하는 것은 그 사람들의 판단인데 뭐 제가 그 사람들 좀 알아요.
아, 국민의힘은. 네.
좀 그 뭐 인격적으로 제가 이런저런 말은 안 하지만은 그 모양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까? 공삼삼팔, 공삼팔팔 님께서 박근혜 씨가 윤석열 지지한다면 자신의 죄를 시인한다는 것이 되죠. 그리고 김건희 씨가 말했잖아요. 탄핵은 문재인이 한 게 아니라 보수에서 했다고.
그러기는 국민의힘의 주축 멤버들이 탄핵 세력들이고 그들이 사실은 내각제 세력들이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네.
지금 입장에서 뭐 제가 그분의 말씀을 가타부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옳지 않은 것 같고 여러 가지 고심을 하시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 또 하나는 우리 입장에서는 빨리 건강 회복이 최우선 아니냐 이래 보는 거죠.
예. 네. 그런데요. 아까 탄핵 무효를 말씀하셨잖아요. 음. 탄핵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대통령이 뇌물을 받은 혐의였어요.
음,
뇌물을 받았습니다. 정유라 씨한테 말을과 자금을 줬다.
음,
이거는 대통령과 기업 간의 직무 관련성이 높은 뇌물이다.
음, 그거는 뭐 전혀 다른 얘기죠.
이게, 이게 윤석열 후보의 말입니다.
윤석열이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이 함부로 말을 못하는 게 어, 케미르 재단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네.
그건 뭐 돈 한 푼 쓴 게 없잖아요. 건물 임대비하고 직원들 비용 쓴 것밖에 없고 정유라에 대한 말은 뭐 최순실 씨가 독일 간 것도 몰랐다고요. 이제 그게 이제 이제 밝혀질 거예요. 그런데 그 윤석열 후보가 그것을 이제 뭐 앞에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가 보더라고. 그게 이제 발목이 잡힌 거지. 삼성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또 뭐 김의겸 그 대변인한테도 했던 얘기가 마찬가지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얘기를 해서 아 저분이 좀 머리가 좀 아프겠다. 자기가 했는 얘기가 너무 많아서 지금 부인이 <laughs> 김건희 씨가 얘기한 것도 머리 아파 죽겠는데 본인이 했던 얘기도 많단 말이야.
네, 본인의, 본인의 목소리가, 네, 저,
그거 나오면은 좀 어, 분노하는 국민들이 많을 것 같아요.
태극기나 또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 세력은, 어, 촛불에 찬성하는 윤석열, 그리고 어, 그, 이 수사에 대해서 그 수사를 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구속하는.
촛불, 촛불, 촛불 찬성이야. 이재명이 더 했지.
아니요, 그렇죠.
<laughs> 그거야 뭐, 어, 왼쪽이니까.
자, 아무튼 탄핵이 무효고 뇌물은, 뇌물은 맞지 않습니까?
왼쪽이니까 그렇다 치고. 뇌물 맞지 않습니다.
아마 지금 잠시만요. 윤석열 전, 전 검, 검사가, 아, 특검 특임검사가 어떤 얘기를 했는지 잠시 듣고 오겠습니다.
어, 어.
정유라를 위한 말과 그 자금이 같다면은 저희들은 그거는 당연히 그 돈을 준 기업과 받은 대통령 측 사이에는 당연히 직무 관련성이 있고.
네, 저 다큐멘터리 나의 촛불의 일부분인데.
갔다면은 이거 if가, if가 있네. 하나는 이제 그 대통령께서 명확하게 최순실, 최수원 씨가 독일을 갔는 데 대해서 모르고 계셨다. 그게 분명한 입장이고, 또 하나는 어, 윤석, 어, 몰랐지.
그 말도 몰랐습니까?
그러니까 윤석, 그래서 몰랐지.
자금을 받은 것도요? 아니 그런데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도 구속이 됐고요.
어.
박근혜 대통령도 구속됐어요.
그러니까 그 문제는 나중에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의 그 재판 기록을 다 보셨을 거 아닙니까?
네.
다 했잖아요.
네.
헌법재판소가 오십사만 페이지잖아요.
네.
나머지 형사재판 그것도 다 보신 것 같은데 내용을 너무 잘 알고 계시니까 그 판단이 있으시겠죠.
아, 그래요? 네.
또 뭐
아무튼 자, 그러면 박근혜 전 대통령 주변에 있는 정치 세력화하자고 외치는 그 분들의 지금 입장, 대선을 바라보는 입장은 어떻습니까?
아무튼 윤석열로 두 가지 마음이신 것 같아. 윤석열, 뭐 이재명은 또 말할 것도 없고, 윤석열은 용서가 안 되는데 아, 정권 교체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고민을 하고 있고, 한쪽은 뭐 윤석열이 진솔된 자기의 반성을 하지 않으면은 뭐 그냥 그 우리 길로 가자 하는 뭐 분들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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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전제 조건이 윤석열 후보의 반성입니까?
뭐 사과죠.
사과.
어, 사족 없는 사과.
사족 없는 어떤 사과여야 됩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어, 좀 강압적이었다.
네.
혹은 수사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어, 법적 잣대가 잘못된 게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장, 어, 사과를 해야 되는데, 그게 윤석열 후보가 사과 안 해도 이제 뭐 좌파들이 주진우 기자 같은 분이 가만히 있겠어요.
제가요?
그동안에, 그동안에 해놓은, 말해놓은 게 너무 많은데, 제가 그 저 이명수 어?
예.
서울의 소리 가끔 저한테 전화 와요.
네. 예.
그래 내가 뭐 좀 이런저런 어, 이재명 안 좋은 소리가 싫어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얘기하는데 그거 다 밝혀지잖아요.
네. 네.
어? 그래서 뭐 김건희 여사나 그 윤석열 후보나 또 이재명 후보나 네.
네.
또 그 김경희 후보나 다 김혜경 후보인가 그 다 밝혀지는 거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그 김건희 씨 논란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부끄럽죠. 너무 한편으로 보면은 어 정치나 기자들을 잘 모른다는 생각도 하지만 한편으로 보면 너무 자기 생각 중심이다.
네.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재명 후보 부인도 마찬가지죠.
네. 네.
이재명 후보 부인은 국민들을 분노하게 만든 거지.
네.
작은 것 가지고.
자, 아까 윤석열 후보의 아, 윤석열 후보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모욕한 사람이라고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전에. 음. 그런데 어, 아무튼 전제 조건이 있다. 어, 전, 진솔된 사과, 수사가 잘못됐다는 사과가 없으면,
진솔된 사과. 뭐 본인이 했던 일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지.
네, 그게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 우리는 뭐 우리 길을 갑니다.
네.
음, 지금 뭐 우리 공화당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선거 준비가 다 끝났고 절차를 밟고 있는 건데, 이제 어, 박근혜 대통령님의 입장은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내용을 다 알고 계시니까 어, 판단을 하시지 않겠나 이래 보는 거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아까 말하셨던 좌파 기자는 잘못됐습니다. 저는 좌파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 진보 기자는.
네. 아니요, 아니 그냥 기자죠. 아니 근데 저하고 그러면 그, 그동안 얘기한 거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자, 후보님, 대표님이라고 불러야 됩니다. 후보님이죠.
어, 나는 우파 정치인이잖아.
후보님이요. 자, 네, 그렇죠. 네. 자, 우파 정치인 우리 조원진 후보님. 자, 대선이 이십여일 남았습니다. 이십구일 남았습니다.
이십구 년.
막판 변수는 단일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대, 단일화의 변수가 있습니까?
저는 뭐 안철수 후보가 뭐 대선까지 안 나온다 이래 보는 사람이에요.
안 나온다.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이 묘해요. 음, 자기들이 이미 정권 잡은 줄 알고 단일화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도 그렇고 미온적이잖아요.
네.
그러면 집니다.
그래요?
집니다. 그래서 대선 어, 국민들의 생각, 특히 우파 국민들의 생각은 정권 교체하라는 건데 아마 힘든 상황이 올 것 같아요.
네.
판을 너무 못 본다.
지금 이 판에 아, 보수가 많이 분열돼 있군요.
분열 생각이 다르지.
네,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많군요.
생각이 다르죠. 왜냐하면 뭐 윤석열 후보 비호감도가 어, 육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네.
그러다가 호남 지지율이 뭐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 간다는데 결국 선거 갔을 때 어, 호남, 영남 비율을 보면은 대구 경북은 보통 이십오에서 삼십, 그 다음에 부울경은 삼십오에서 사십, 그 다음에 호남은 뭐 구십에서 십, 뭐 이래 보통 편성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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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선거 가까이 되면은.
뭐 일반적인 겁니다. 예.
그래, 대강 역대 선거를 보면 그래 됐는데 그런 경우를 보면은 지금 박빙이 아니고 지고 있는데 저 사람들이 이기고 있는 줄로 알더라고.
예, 네, 네, 네. 국민의힘에서는 이기고 있다는데요.
그러니까 그 잘못된 거라고. 우리가 보는 시각하고 달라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대구 경북의 마음도 지금 복잡하군요. 일단은 박근혜를 지키자는 박심이 있을 거고, 음. 그리고, 그리고 또 정권 교체하자는 마음도 있을 텐데, 대구 경북의 지금 보수의 심장 대구의 경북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육십 퍼센트 지금 지지율 나오는 정도에 육십 퍼센트는 정권 교체하자.
네.
그런데 야, 윤석열로 해서 되나?
네.
뭐 도덕성 문제라든지 부인 문제라든지 이런 게 막 겹쳐 있으니까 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사십오 년 구형을 때린 자. 우리 표현으로 하면은 보수 괴멸의 주체자다 이래 보는데 어 그렇다고 하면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후보한테 썩 가지는 못해요.
보수 괴멸의 주체자. 네. 네.
대구가. 이재명 후보가 뭐 고향이 안동이라고 정성을 많이 줬던데 그렇게 썩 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요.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한테 마음을 주지도 못하고.
그게 이제 선거 한 일주일, 한 삼 일 되면은 이제 방향이 다 나오겠죠.
예. 그때까지 봐야 됩니까?
가야 돼.
선거 삼 일 전까지?
까지 가야 돼.
네.
그럼 네.
이번에는 박빙이니까 선거 전날까지도 봐야 될 거예요.
대구 경북에서 이 조원진 친박 진박 조원진은 어떻게 해라 이런 얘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저보고 뭐 소신을 지키고 가라는 분도 있고 또 이제 이번에는 어 아무튼 그 정권 교체를 위해서 어 단일화 하는 게 안 좋으냐 했는데 뭐 단일화 내가 하자고 요청을 했는데 답이 없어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전국에 그러면 현수막 걸어라.
네. 뭐라고요?
단일화 요구를 거부한 국민의힘이 책임져라.
네.
만약에 지금 단일화 일주일 전부터 공문으로도 보내고 단일화 하자 했는데 <laughs> 단일화에 대한 답이 없어.
잘못되네요. 네. 그래요.
만약에 그러면 우리가 오 년 동안 아스팔트 투쟁한 우리가 그냥 굽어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예.
안철수하고 우리는 다르다고.
네.
안철수 씨는 뭐 독일도 갔다 오고 미국도 갔다 왔는데 우리는 뭐 아스팔트에서 국민의힘이 바보같이 있을 때 우리는 싸웠잖아요. 그런데
탄핵 안 된다고 계속 버티고 싸운 사람들도 그, 그분들이죠.
뭐 우리는 초창기부터 싸웠으니까.
네.
우리가 지금 집회만 지금 이백이십삼 차 했는데 아무튼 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데 뭐 정권 교체를 하려면 저 사람들이 좀 움직여줘야 되잖아요.
네. 지금, 지금 근데 아무튼 거리에서 우리 공화당이 집회를 하고 있는데 점점 집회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죠.
그리고 아까 후원금도 다 찼다고요?
응. 후원금 이십오억 육천원 다 차고 이제 이제 당에 이제 또 후원금으로 들어오겠죠.
예. 네. 이,
단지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는 게 자유우파 국민의 명령인데 어, 윤석열로 정권 교체하면은 정권 교체가 아니고 정권 교대잖아, 교대.
그렇습니까?
<laughs> 근데 정권 교체가 아니고 정권 교대다.
왜요?
어? 윤석열이 뭐 자기 스스로 좌파라 생각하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정권 교대를 해야 된다.
좌파라고 생각합니까?
특히 이제 예민한 노동 문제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노동이사제.
네.
막 이런 부분들은 제가 그거 내용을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윤석열 후보 앞장서서 찬성하더라고.
네네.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래요?
예.
아무튼 그래도 윤석열 후보 자유민주주의 계속 강조하지 않습니까?
음, 본인 스스로가 잘 돌아봐야지.
네. 일칠오공님께서
윤석열 후보가 자유민주주의 강조하는 거는 이재명에 한해서 더 낫다는 거지.
그렇습니까?
우리 일반 국민들하고는 좀 다르죠.
일칠오공님께서 근데요, 저 안철수 윤석열 단일화에서 안철수가 야권 후보 되면 대구 경북에서는 안철수 후보 밀어줍니까?
안철수 후보 단일화 안 되죠.
안,
안철수 후보 단일화 되면은 이재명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까?
예.
지금 판세가 국민의힘한테 불리하다고, 윤석열 후보한테 불리하다고요?
음, 불리하죠.
지금 이대로 하면, 지금 선거하면 윤석열 후보가 집니까?
음, 이대로 가면은 윤석열 안 됩니다. 네.
네.
윤석열, 그래서 윤석열 캠프에 있는 사람이 제가 그 당에 십 년을 있었잖아요.
네.
그게 다 알잖아요. 그 캠프에 있는 사람들 착각한다고.
예.
자기들끼리 모여 있으면 잘 몰라요.
예.
그런데 바깥에서 우리 보는 사람들은 제가 지금 팔십 군데 정도를 시장을 다녔잖아요. 전국에.
네.
그 민심을 다 들어보면은 그렇게 호감이 썩 들어가, 자꾸 빨려 들어가진 않는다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음. 조원진 후보님, 그럼 박근혜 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어, 저기 지키자는 박심, 음. 박심은 그 세력들은 윤석열 후보한테 마음이 안 가 있습니까?
어, 지금 제가 지난번에 대구 갔을 때 윤석열 후보 대구시당에서 뭐 할 때 내가 선수 교체하라 했거든, 앞에서.
네. 네. 네.
그러니까 또 뭐 친박단체 몇 단 단체가 모여가지고 윤석열 지지선언 하더라고.
네.
그 사람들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냐. 우리가 지금 사십오만인데 우리 공화당원이.
네.
그리고 책임당원이 육만인데 우리 얘기를 안 듣고 그 몇몇 단체 사람들 얘기 듣고 아, 조원진은 외톨이가 됐는가 봐 이런 얘기하는 건 잘못된 거 아니냐.
예.
그 정도 상황 판단을 못 하더라고. 그리고 보고를 잘못 받는 거야. 윤석열 후보가 뭐 정치판에 대해서 뭘 알겠어요. 보고를 잘못 받는 거지.
이준석 대표도 판을 못 보고 있습니까?
이준석 대표는 안철수 들어오는 걸 반기지 않지.
네.
정치적으로. 이준석 대표가 나는 정치공학적으로 너무 생각한다 이래 보는 거예요.
차기 대선 때문에 그런가요?
뭐 여러 가지로.
그래요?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조금 내려놓을 필요가 있는데 너무 어, 어, 얇게 정치공학적으로 생각하는 게 많다 이래 보는 거지.
네. 네. 요거 궁금합니다. 조원진 후보님, 사자 티비 토론 어떻게 보셨어요?
뭐 고막고막 하더라. <laughs>
그만그만합니까? <laughs> 네. 자, 그렇다면 보수 우파가 명령하는 정권 교체는 어떤, 어떤 식이어야 됩니까?
어, 야권 단일화가 돼야죠.
야권 단일화가.
음, 그 다음에 다음 정권을 운영하는 것도 야권 단일화가 돼야 되는데 지금 국민의힘의 그 탄핵 세력들 중심의 이 그, 그 정권 교대, 정권 교대는 뭐, 뭐 그 강을 건널 수가 없다고요.
네. 그렇죠. 그분들은 탄핵의 강을 건너야 된다 얘기하잖아요.
대통령께서 나와 계시잖아요.
네.
그 강을 계실 때도 건너자 그렇게 했는데 못 건넜잖아요.
네.
다 빠져붙지.
네.
그래서 탄핵의 강을 못 건너고 이제는 탄핵 부분에 대해서 자기들이 뭘 잘못했는가 반성할 때가 됐다.
네. 그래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국민의힘과 윤석열 후보가 반성부터 시작해야 된다.
어, 저는 이번에 어, 아무튼 그 어, 왼쪽에 있는 분들도 세대 교체, 뭐 정치개혁 하자 하대요.
예. 예.
저는 이번에 저, 어, 선거혁명을 좀 같이 좀 하자.
네.
이참에 이제 뭐 저도 나이가 좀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정치판을 삼, 사, 오십 대 이렇게 좀 바꿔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은 무효입니까?
음, 저는 뭐 당연히 무효죠.
아니, 근데 그때는 촛불을 든 시민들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됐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나중에 내하고 그 나중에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잖아.
아니, 지난번에도 우리 이 얘기만 하면 계속해서 네, 부딪혀요.
<laughs> 그래 부딪혀. <laughs> 내가 그 저 집회 같이 나는 집회 나가서 있었던 사람이고, 그 난, 나는 반대편에 있었잖아.
네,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 저도 나갔는데 반대편에 있었잖아요. 네, 네. 저 반대.
그 반대편 입장을 내가 잘 알지.
네, 네, 알겠습니다. 저도 그쪽 많이 갔는데 머리 많이 잡혔습니다. 네, 할아버지들한테.
<laughs> 아, 그런 거야?
사팔오일 님께서 조원진 대표는 이재명 편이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 나는 뭐 어, 이재명 후보를 잘 알아요. 근데 이재명은 제가 뭐 아예 생각조차 없어요.
네.
제가 국정감사를 경기도 국정감사를 두 번이나 했던 사람이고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인데 아유 부인 문제까지 겹치니까 어, 더 이상해 보이더라고.
아, 그래요? 네. 네.
<laughs>
윤석열 후보는 안 되겠습니까?
내가 마, 말씀드렸잖아요. 윤석열 후보 말이 너무 가볍다. 그다음에 사족 달지 말고 사죄하면 됩니다. 왜 대통령한테 자기가 했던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요?
돌이켜보고 이제는 아무튼 왼쪽에서 뭘 만들어내가지고 계속 공격할 텐데 그때도 계속 변명할 거냐 이거지.
네. 그러면요. <laughs> 사과 안 하면 그러면 박심은 박근혜 어, 그, 그 가-, 강성 지지자들은 그러면 윤석열한테 마음을 안 줍니까?
뭐 아니 대통령의 말씀은 어떻게 나올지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 아무튼 저의 입장은 그렇게 하면은 우리 길을 가는 겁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앞서 저 조원진 후보께서 말씀하신 여론조사는요, 한겨레 의뢰로 여론조사 전문기관 케이스탯 리서치가, 케이스탯 리서치가 지난 삼, 사일 전국의 만 십팔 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대선 후보, 후보별 호감 비호감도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음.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선 후보였습니다.
대선을 향해 외쳐라. 하루 한 소원. 주진우 라이브 청취자들이 보내주신 정치권에 바라는 소원 하루에 하나씩 정치권을 향해 날려드립니다. 오늘의 소원은 구일삼일 님. 이재명.